예, 웅담초등학교 미세먼지 비올라창 사용 방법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밖에 미세먼지가 높거나 비 오거나 황사 꽃가루 날릴 때 사용하는 창입니다. 초미세먼지까지 차단하는 나노 방진막이 걸려 있습니다. 자, 황사 미세먼지 꽃가루 날릴 때 이 정도 열어두시는 거예요. 폭이 한 25cm 정도 됩니다. 이 정도 열어두시고, 자, 공기가 밖에 좋을 때는 어떻게 할까요? 활짝 열면은 뒤에 방충망 있죠? 그래서 방충망 쪽으로 해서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게 하고, 미세먼지 높은 날은 이렇게 여기까지만 딱 걸쳐 놓으면은 요 틈 사이 틈막이까지 다 해서 요 필터를 통해서 공기가 들어옵니다. 이제 환기가 되는 거죠. 비도 안 들이치고요. 역으로 또 안에가 안 좋을 때 있죠. 청소하거나 막 아이들 체육시간 옷 갈아입거나 할 때, 그럴 때는 또 안에를 이걸 활짝 열면은 안에 안 좋은 공기가 빠져나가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밖에 공기 좋거나 환기가 필요할 때는 활짝 여시면 되고요. 요 정도까지 열어두면은, 요 정도까지만 열어두면 미세먼지하고 황사, 비바람도 막으면서 환기도 잘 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 정도 열어주시면 되고, 필요 없으면 창문을 완전히 닫아도 되죠. 이것도 바깥의 창도 꼭 닫아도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한 몇 달 사용하다가 안에가 이게 지저분해졌어요. 그러면 분무기로 물을 쏩니다. 그러면 안에서 위에서 아래로 밖으로 흘러내리게 되는 구조예요. 그러니까 지저분하면은 분무기로 물 청소를 하게 되면 됩니다. 네, 이상 비올라 창 설명드렸어요.